여러분, 에코프로가 정말 죽었다고 생각하셨습니까? 불과 얼마 전까지 뉴스만 틀면 이차 전지 끝났다, 거품 다 빠졌다는 부고 기사들이 쏟아졌습니다. 삼십만 원을 넘겼던 주가가 십오만 원대까지 반토막이 나고 칠만 원대까지 밀릴 때 사람들은 비명을 질렀죠. 그런데 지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십니까? 죽은 줄 알았던 이 거인이 다시 일어서서 코스닥 시장 전체를 뒤흔들고 있습니다. 그것도 아주 무서운 기세로 말이죠. 지난 일월 이십육일 우리는 역사적인 장면을 목격했습니다. 코스닥 지수가 무려 천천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이게 단순히 팔천이라는 숫자가 아닙니다. 닷컴 버블 이후 무려 이십오 년 만에 보는 최고치입니다. 자, 여기서 소름 돋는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그날 일본, 중국, 홍콩을 포함한 아시아 증시는 트럼프의 관세 위협 때문에 일제히 박살이 나고 있었어요. 그런데 유독 대한민국 코스닥만 칠 퍼센트 넘게 폭등했습니다. 얼마나 급격하게 올랐으면 구 개월 만에 매수 사이드카까지 발동됐겠습니까? 시장이 미쳐버린 겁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동안 코스닥은 철저하게 외면받았던 시장입니다. 작년 저점 대비 코스피가 백이십 퍼센트 질주할 때 코스닥은 고작 칠십삼 퍼센트 오르는 데 그쳤습니다. 형님인 코스피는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대장주들이 끌고 갔지만 동생인 코스닥은 이차전지가 죽을 쓰면서 완전히 찬밥 신세였죠. 마치 맛집 골목에서 혼자만 파리 날리던 식당 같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식당 앞에 줄이 어마어마하게 서기 시작했습니다. 그 줄을 세운 게 누구냐? 바로 그동안 쳐다보지도 않던 기관 투자자들입니다. 이들이 삼 거래일 연속으로 전례 없는 규모의 순매수를 쏟아붓고 있어요. 중고 거래 사이트나 주식 커뮤니티 분위기를 한번 보세요. 몇 달 전까지만 해도 배터리에서 배째라로라는 자조 섞인 글들과 손절 인증샷이 넘쳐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그때 왜 안 샀지? 라는 후회 섞인 목소리가 터져 나옵니다. 칠만 원대까지 빠졌던 주식이 어느덧 십육만 원대 중반을 돌파하고 있습니다. 불과 육십 일 만에 두 배가 넘는 수익률을 기록한 겁니다. 일천만 원만 넣어뒀어도 두 달 만에 천삼백만 원을 벌어서 월급쟁이 몇 달치 월급이 그냥 생긴 셈이죠. 그런데 이건 시작에 불과합니다. 정부가 갑자기 코스피 오천에 이어 코스닥 삼천 시대까지 열겠다고 선포했습니다. 현재 천백 선인 지수를 세 배 가까이 끌어올리겠다는 건데 이게 단순히 정치적 수사일까요? 전문가들은 이천십칠 년에 데자뷔라고 말합니다. 당시에도 정부가 코스닥 활성화 대책을 내놓자마자 시가총액이 육십사 퍼센트나 급증했거든요. 지수를 삼천까지 올리려면 시가총액이 큰 종목들이 미친 듯이 올라야 합니다. 코스닥의 덩치하면 누구입니까? 바로 바이오와 이차전지입니다. 그리고 그 이차전지의 절대적인 대장이 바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지금 돈의 흐름이 에코프로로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코스닥의 하루 평균 거래대금이 십칠조 오천억 원까지 치솟았는데 이건 지난달보다 무려 오십팔 퍼센트나 늘어난 수치입니다.
이 엄청난 유동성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지수를 추종하는 수많은 펀드 자금들은 기계적으로 덩치가 큰 에코프로를 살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에코프로는 시가총액 이십조 원을 넘보며 코스닥 이 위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일 위인 알터젠과의 격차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여러분, 에코프로의 귀환은 단순히 주가가 오른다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이건 시장의 주도권이 다시 이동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과거의 영광을 뒤로하고 사라질 줄 알았던 종목이 이제는 정부의 정책 수혜와 막대한 자금력을 등에 업고 다시 왕좌를 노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기서 냉정해져야 합니다. 단순히 많이 올랐으니까 따라 사야 할까요? 아니면 또 다른 기회를 준비해야 할까요? 오늘 제가 그 구체적인 로직과 대응 전략을 하나씩 풀어드릴 테니 눈을 떼지 마시기 바랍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에코프로가 단순한 반등을 넘어 로봇 산업과 어떻게 연결되고 있는지 그 충격적인 성장 엔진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이 진짜 주목하셔야 할 첫 번째 엔진, 바로 로봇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에코프로는 전기차 회사 아니야? 갑자기 웬 로봇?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건 이천이십삼 년식 사고방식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거대한 변화의 물결은 전기차라는 호수를 지나 휴머노이드 로봇이라는 거대한 바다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배터리는 더 이상 자동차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로봇의 심장 그 자체가 되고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천이십육 년 기준 전기차 배터리 시장이 약 백이십조 원 규모인데 여기서 파생되는 로봇 배터리 시장만 최소 이십사조 원에서 최대 사십팔조 원이라는 새로운 시장이 열리고 있습니다. 기존 시장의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먹거리가 하늘에서 뚝 떨어진 셈입니다. 여기서 핵심 키워드는 바로 휴머노이드 배터리와 꿈의 전고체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전기차는 차 바닥 전체에 배터리를 깔 수 있는 광활한 창고가 있습니다. 하지만 사람처럼 걷고 계단을 오르는 휴머노이드 로봇은 어떻습니까? 배터리를 넣을 공간이 전기차의 오 퍼센트도 안 됩니다. 아주 좁은 원룸 안에 대궐 같은 집의 가구를 다 밀어 넣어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래서 필요한 게 뭡니까? 바로 에너지 밀도입니다. 작지만 엄청난 힘을 내야 하고 무엇보다 가벼워야 하며 사람 곁에서 일하니까 절대 불이 나면 안 됩니다. 이 모든 불가능한 조건을 해결할 유일한 열쇠가 바로 전고체 배터리입니다. 액체 전해질 대신 고체를 써서 폭발 위험을 없애고 무게는 줄이면서 효율은 극대화한 그야말로 배터리계의 에스프레소 같은 존재입니다. 현재 이 전고체 기술에서 대한민국은 중국보다 일, 이 년 앞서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공을 들이고 삼성 에스디아이가 내년 양산을 목표로 달리고 있죠. 그런데 이 전고체 배터리에도 결국 가장 중요한 건 양극재입니다. 배터리 원가의 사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핵심 소재를 누가 제일 잘 만드느냐? 바로 에코프로비엠입니다. 로봇이 많아질수록 고성능 배터리가 필요할수록 에코프로비엠의 공장은 쉴 새 없이 돌아갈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겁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볼까요?
포천 비즈니스 인사이트에 따르면 전고체 배터리 시장은 이천삼십이 년 약 이조 원 규모로 성장할 전망입니다. 지금은 거의 영에 가까운 시장이 불과 칠 년 만에 수조 원대로 커진다는 건 초창기 비트코인을 보는 것 같은 폭발적인 성장성입니다. 에코프로는 단순히 배터리를 만드는 게 아니라 다가올 로봇 시대의 에너지 공급권을 쥐고 있는 겁니다. 이건 단순히 주식 차트의 숫자가 아니라 산업의 판도가 바뀌는 거대한 흐름입니다. 하지만 제가 늘 말씀드리죠. 장밋빛 미래만 봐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할 리스크도 분명합니다. 첫째, 전고체 배터리의 양산 시점입니다. 기술적 완성도와 대량 생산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계획대로 내년에 터져주지 않는다면 실망 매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둘째, 가격 경쟁력입니다. 아무리 좋아도 로봇 한 대 가격이 수억 원이 되면 대중화는 늦어질 수밖에 없겠죠. 셋째, 원자재 가격의 변동성입니다. 리튬이나 니켈 가격이 요동치면 양극재 수익성에 즉각적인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로봇이 우리 삶에 들어오는 것은 이제 만약의 문제가 아니라 언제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그 로봇의 심장을 만드는 기술의 정점에 에코프로가 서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로봇 혁명의 물결에서 구경꾼이 되시겠습니까? 아니면 주인공이 되시겠습니까? 로봇과 함께 걷게 될 에코프로의 미래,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누어 주세요. 자, 로봇이라는 첫 번째 엔진을 확인했다면 이제는 전 세계를 집어삼키고 있는 에이아이가 에코프로와 어떻게 엮여 있는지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전 세계를 뒤흔드는 에이아이라는 단어에서 단순히 소프트웨어나 챗지피티만 떠올리신다면 여러분은 아직 부의 기회를 절반만 보고 계신 겁니다. 진짜 투자자라면 에이아이 뒤에 숨겨진 거대한 포식자를 봐야 합니다. 바로 전력입니다. 에이아이는 말 그대로 전기를 먹어치우는 괴물입니다. 챗지피티에게 질문 하나를 던질 때 소비되는 전력이 구글 검색의 무려 열 배에 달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에이아이가 똑똑해질수록 전 세계의 데이터 센터들은 그야말로 전기를 빨아들이는 블랙홀이 되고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수준인지 구체적인 숫자로 말씀드리죠. 국제에너지기구 아이이에이는 이천삼십 년까지 데이터 센터의 전력 수요가 지금의 두 배 이상 늘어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특히 대한민국 상황은 더 심각합니다. 이천이십구 년까지 신규 건설을 요청한 데이터 센터 전력 용량이 무려 사천삼백구십칠 메가와트입니다. 지금 우리 수준의 스물다섯 배가 넘는 규모예요. 이걸 감당하려면 칠천 메가와트급 원자력 발전소 오십 기가 동시에 풀가동되어야 합니다. 말 그대로 전기 전쟁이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발전소를 하루아침에 오십 개나 지을 수는 없죠. 그래서 전 세계가 미친 듯이 매달리고 있는 해결책이 바로 ESS, 즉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이에스에스는 쉽게 말해 우리 일상에서 쓰는 거대 보조 배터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밤에 미리 전기를 담아뒀다가 AI 서버가 미친 듯이 돌아가는 낮에 꺼내 쓰는 것이죠. 미국 태양광산업협회에 따르면 미국 내 ESS 설치 규모는 이천삼십 년까지 백 기가와트시 이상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일 기가와트시 규모의 프로젝트 하나가 보통 천억 원 이상이라는 점을 감안하면 ESS 시장만 수십조 원 단위로 팽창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다시 에코프로의 논리가 등장합니다. 이에스에스의 핵심이 뭡니까? 당연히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그 배터리의 성능과 가격을 결정짓는 심장이 뭡니까? 바로 양극재입니다. 에코프로비엠이 만드는 고성능 양극재는 이제 전기차라는 울타리를 넘어 전 세계 AI 인프라의 근간인 이에스에스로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장이 잠시 숨고르기를 하는 캐즘 구간에 진입했을 때 에코프로를 살려낸 구원투수가 바로 이 이에스에스와 AI 전력 수요였던 겁니다. 배터리는 이제 자동차 부품이 아니라 AI 시대의 에너지 인프라 소재로 재정의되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흐름 속에 숨겨진 리스크 세 가지를 반드시 체크하세요. 첫째, 중국의 엘에프피 공습입니다. ESS 시장은 전기차보다 가격 민감도가 높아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와의 점유율 싸움이 치열할 겁니다. 둘째, 데이터 센터 규제입니다. 전력을 너무 많이 잡아먹는 데이터 센터에 대해 각국 정부가 환경 부담금이나 건설 제한을 걸 수 있습니다. 셋째, 금리의 변수입니다. 이에스에스나 전력 인프라 사업은 워낙 덩치가 커서 막대한 대출이 필요합니다. 금리가 예상보다 늦게 내려간다면 기업들의 투자 속도가 늦춰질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에이아이와 로봇이라는 양날개를 확인했으니 마지막으로 정부의 비밀 병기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부가 던진 이 한마디에 주목하십시오. 코스피 오천 시대를 넘어 이제는 코스닥 삼천 시대를 열겠다. 현재 천백 포인트를 갓 넘긴 지수를 세 배 가까이 끌어올리겠다는 이 발언, 여러분은 어떻게 들리십니까? 에이, 말도 안 돼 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이건 단순한 희망 고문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증시 역사에는 정부 정책이 시장을 어떻게 찢어버리는지 보여주는 확실한 선행 데이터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시간을 이천십칠 년으로 한번 돌려볼까요? 당시 정부가 코스닥 활성화 대책을 발표하자마자 어떤 일이 벌어졌습니까? 코스닥 시가총액이 불과 일 년 만에 육십사 퍼센트나 폭등했습니다. 정책이라는 거대한 파도가 밀려오면 그 위에 떠있는 배들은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위로 솟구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육 년 지금 그 똑같은 시나리오가 다시 시작되고 있습니다. 정부는 코스닥 벤처 펀드 지원 확대와 연기금 운용 평가에 코스닥 지수 반영이라는 강력한 카드를 꺼내들었습니다. 이건 쉽게 말해 기관들아, 이제 코스닥 쇼핑 좀 해라 라고 판을 깔아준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수학적으로 접근해 봅시다. 지수라는 건 결국 시가총액의 합산입니다. 전교 평균 점수를 올리고 싶다면 누구 성적을 먼저 올려야 할까요? 반에서 존재감 없는 하위권 학생 백 명이 일 점씩 오르는 것보다 전교 일 등과 이 등이 십 점씩 오르는 게 훨씬 빠르고 확실합니다. 코스닥이라는 교실에서 전교 일, 이 등이 누구입니까? 바로 바이오 대장주와 이차 전지의 황제 에코프로 형제들입니다.
특히 지금 아주 재미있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시총 일 위인 알터젠이 상반기에 코스피로 이사를 갈 예정입니다. 일 등이 전학을 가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코스닥 백오십 지수를 추종하는 수조 원대의 패시브 자금, 즉 기계적인 매수 자금들이 붕 뜨게 됩니다. 그럼 이 돈이 어디로 가겠습니까? 당연히 남은 상위권 종목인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으로 쏟아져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기업의 실적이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시장 구조상 어쩔 수 없이 사야만 하는 상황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비유를 해보자면 이건 마치 지정석 티켓과 같습니다. 코스닥이라는 거대한 공연장에 패시브 자금이라는 관객들이 입장하는데 일 번 자리가 없어지니 줄줄이 다음 자리에 앉아야 하는 꼴이죠. 에코프로는 지금 그 가장 앞줄에서 돈다발을 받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최근 삼 거래일 동안 기관들이 쏟아낸 순매수 규모를 보십시오. 그들은 이미 이 계산기를 다 두드려보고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 정책 수혜주 뒤에는 우리가 반드시 경계해야 할 지뢰들이 있습니다. 첫째, 정책의 지속성입니다. 선거 국면이나 정치적 상황에 따라 정책의 강도가 약해지면 기대감으로 올랐던 거품은 한순간에 빠질 수 있습니다. 둘째, 트럼프 관세 리스크입니다. 정부가 아무리 밀어줘도 미국의 관세 장벽이 우리 수출 기업들의 숨통을 조이면 지수 상승은 한계에 부딪힙니다. 셋째, 외국인의 이탈입니다. 기관이 사더라도 외국인이 환율 불안 등을 이유로 물량을 던져버리면 코스닥 삼천은 그저 숫자에 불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정부가 코스닥 삼천을 외치는 지금은 분명한 기회입니다. 하지만 그 기회는 단순히 지수가 오를 것이라는 막연한 기대가 아니라 수급의 쏠림과 정책의 의지를 정확히 읽어내는 사람의 것입니다. 자, 이제 정책의 힘을 확인했으니 실제 차트 위에서 우리가 어느 지점에 올라타야 하는지, 그리고 이미 물려있는 분들은 어떻게 탈출해야 하는지 그 구체적인 전투 교본을 공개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에코프로가 단순히 국내용 기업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는 아주 강력한 무기를 하나 공개하겠습니다. 바로 글로벌 수직 계열화와 마더 팩토리 전략입니다. 주식시장에서 재료가 다했다는 말이 나올 때 에코프로는 오히려 전 세계에 거대한 성벽을 쌓고 있었습니다. 이게 왜 무서운지 아십니까? 남들이 원자재 가격에 벌벌 떨며 남의 눈치 볼 때 에코프로는 스스로 씨를 뿌리고 수확까지 하는 자급자족의 끝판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비유를 하나 들어보죠. 맛집으로 소문난 빵집이 있다고 칩시다. 대부분의 빵집은 밀가루 값이 오르면 빵값을 올리거나 마진을 포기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빵집은 자기만의 밀밭이 있고 직접 제분소까지 운영합니다. 거기다 빵을 굽는 화덕 기술까지 독보적이에요. 이게 바로 에코프로가 구축한 closed loop 시스템입니다. 폐배터리에서 원료를 뽑아내고 그걸로 다시 양극재를 만드는 이 순환 구조는 전 세계 어느 기업도 쉽게 흉내 낼 수 없는 에코프로만의 강력한 성벽입니다. 구체적인 숫자로 그 규모를 확인해 볼까요? 지금 에코프로는 유럽의 심장부인 헝가리 데브레첸에 약 구천칠백억 원을 쏟아부어 양극재 공장을 세웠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연간 생산량이 십만 팔천 톤입니다. 감이 잘 안 오시나요? 전기차 약 백삼십오만 대를 동시에 굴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양입니다. 대한민국 양극재 회사 중 유럽 현지에 이런 거대 생산 기지를 직접 박은 건 에코프로가 최초입니다.
이건 단순히 공장을 지은 게 아니라 유럽 완성차 업체들의 문 앞까지 가서 우리 물건 써라 라고 깃발을 꽂은 겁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니켈 제련소 네 곳에 총 칠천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포항은 기술을 개발하는 마더 팩토리, 헝가리는 유럽의 거점, 캐나다는 북미의 교두보, 그리고 인도네시아는 원자재의 젖줄입니다. 이 사각체제의 글로벌 공급망이 완성되는 순간 에코프로는 단순한 소재 기업을 넘어 거대한 에너지 광물 제국이 되는 겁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연간 양극재 오십만 톤 생산 체제 구축. 이 목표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정부가 코스닥 삼천을 달성하기 위해 에코프로의 머리채를 잡고서라도 끌어올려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실질적인 자산과 생산 능력을 갖춘 덩치 큰 일 등이 버텨줘야 지수가 움직이기 때문이죠. 증권가에서 에코프로가 안 오르면 코스닥 삼천은 수학적으로 불가능하다는 말이 나오는 건 절대 과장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공 뒤에 숨겨진 리스크 세 가지는 여러분의 계좌를 위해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째, 현지 운영 리스크입니다. 해외 공장은 문화 차이, 노동법, 환경 규제 등 변수가 많습니다. 둘째, 지정학적 긴장입니다. 인도네시아나 유럽의 자국 우선주의 정책이 강화되면 투자 효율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셋째, 대규모 투자의 양날의 검입니다. 조 단위 투자가 계속되면 부채 비율이 높아지고 만약 경기 침체로 수요가 꺾이면 그 막대한 고정비는 독이 되어 돌아옵니다. 여러분, 에코프로는 지금 전 세계 지도를 펼쳐놓고 부의 영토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국내 주식은 믿을 게 못 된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이렇게 전 세계의 실물 자산을 받고 싸우는 기업은 그 무게감이 다릅니다. 자, 이제 글로벌 공급망이라는 거대한 기초 체력을 확인했으니 이제는 가장 예민한 부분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사도 되냐, 물린 사람들은 어쩌냐라는 질문에 대한 답, 개인 투자자들이 필패하는 심리적 함정과 그 대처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조금 불편하지만 반드시 직시해야 할 불편한 진실을 말씀드려야겠습니다. 왜 개미 투자자들은 항상 꼭대기에서 축제를 즐기다 물리고 바닥에서 비명을 지르며 도망칠까요? 에코프로가 삼십만 원을 넘나들던 이천이십삼 년의 광기를 기억하십니까? 그때 주식을 산 건 기관도 외국인도 아닌 바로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었습니다. 반대로 이천이십오 년 초 주가가 칠만 원대까지 추락하며 이제 이차 전지는 끝났다고 모두가 손절할 때 그 물량을 조용히 받아먹은 건 누구였을까요? 네, 바로 기관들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정보와 심리의 비대칭이 만드는 비극입니다. 기관들은 에코프로가 헝가리에 공장을 짓고 인도네시아에 칠천억 원을 투자하고 정부가 코스닥 삼천 정책을 밀어붙일 것을 뉴스에 나오기 훨씬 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비유를 해볼까요? 주식시장은 거대한 카지노와 같습니다. 기관들은 냉정한 확률 계산기와 시스템으로 무장한 하우스고 개인들은 그날의 기분과 옆 사람의 말에 흔들리는 gambler입니다. 더 큰 문제는 코스닥 시장의 구조입니다. 코스닥은 개인 투자 비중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연기금이나 큰 손들이 버티고 있는 코스피와 달리 코스닥은 작은 바람에도 파도가 크게 치는 돛단배와 같습니다. 정부가 이번에 연기금 운용평가에 코스닥 지수를 반영하겠다고 나선 이유도 여기 있습니다. 시장의 어른들을 불러 모아 변동성을 줄이겠다는 거죠. 자, 여기서 우리가 경계해야 할 심리적 리스크 세 가지를 정리해 드립니다. 첫째, 본전 심리입니다. 십오만 원 이하에서 물려 계신 분들, 본전만 오면 다 팔겠다고 대기 중이시죠? 둘째, 조급함입니다. 정부 정책이 나왔는데 왜 내 종목만 안 오르냐며 종목을 갈아타는 순간 원래 들고 있던 종목이 날아가는 경험을 하게 될 겁니다. 셋째, 몰빵의 함정입니다. 에코프로가 아무리 좋아 보여도 한 바구니에 모든 달걀을 담지 마세요. 멘탈이 무너지는 순간 투자는 도박이 됩니다. 여러분, 기관처럼 투자할 수는 없어도 기관처럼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남들이 탐욕을 부릴 때 두려워하고 남들이 두려워할 때 탐욕을 부려라 라는 워런 버핏의 말은 에코프로 같은 변동성 종목에서 진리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 챕터입니다. 이 모든 분석을 바탕으로 우리가 내일 당장 실행해야 할 구체적인 매수 매도 타이밍과 최종 대응 시나리오를 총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결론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이 질문에 대한 가장 명확하고 날카로운 전투 교본을 지금 바로 펼쳐 보이겠습니다. 먼저 여러분의 포트폴리오부터 점검합시다. 이차전지 관련 주식이 전체 투자금의 몇 퍼센트입니까? 만약 삼십 퍼센트를 넘는다면 여러분은 지금 투자가 아니라 도박을 하고 계신 겁니다. 이제 구체적인 매수 타점을 잡겠습니다. 지금 당장 불꽃놀이처럼 오를 때 추격 매수하는 건 자살 행위입니다. 에코프로는 반드시 눌림목이라는 쉼표를 찍고 갑니다. 우리가 노려야 할 자리는 두 군데입니다. 첫 번째는 십오만 원 부근입니다. 직전에 저항선을 돌파하고 지지력을 확인하는 자리, 여기가 일 차 진입 구간입니다. 만약 시장이 흔들려 십삼만 원까지 밀린다? 이건 상승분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를 되돌리는 아주 맛있는 줍줍 자리입니다. 여기서 이 차 매수를 진행하십시오. 반대로 매도 전략은 어떠해야 할까요? 십칠만 원에서 십팔만 원 구간, 여기가 첫 번째 거대한 벽입니다. 과거에 물린 수많은 개미들의 원성이 쏟아지는 구간이죠. 자, 이제 앞으로 펼쳐질 두 가지 시나리오를 머릿속에 그리십시오. 첫 번째, 낙관적 시나리오입니다. 사월경 헝가리 공장에서 준공 소식이 들려오고 정부의 코스닥 활성화 자금이 본격적으로 유입되는 경우입니다. 이 시나리오대로라면 현재 천만 원을 투자했을 때 넉 달 만에 약 삼십사 퍼센트의 수익, 즉 삼백사십만 원 이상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월급쟁이가 몇 달을 꼬박 모아야 하는 돈이 계좌에 찍히는 거죠. 하지만 두 번째, 비관적 시나리오도 대비해야 합니다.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우리 수출 기업들의 뒷덜미를 잡고 환율이 요동치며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을 떠나는 경우입니다. 이때를 대비한 손절 라인은 십오만 원 이탈 시 경계, 그리고 장대양봉의 종가 라인을 깰 대로 명확히 정해두십시오. 원칙 없는 존버는 투자가 아니라 고문일 뿐입니다. 여러분, 에코프로는 더 이상 단순한 전기차 테마주가 아닙니다. 로봇이 배터리를 원하고 에이아이가 전력을 원하며 정부가 코스닥 지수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거대한 시대적 흐름이 만나는 지점에 에코프로라는 거인이 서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투자 인생의 작은 이정표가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하나하나가 다음 분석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 우리 모두 에코프로와 함께 부의 추월차선에 올라탑시다.